된장의 단백질 성분 중에는 콩과 마찬가지로 쌀에 부족한 리신과 트립토판 같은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 쌀을 주식으로 하는 한국인 식생활의 균형을 잡아준다. 콩에는 함황 아미노산이 다소 부족한데 쌀에는 많아 콩밥은 최고의 영양조합이라 할 수 있다. 지방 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진 동물성 지방과 달리 콩의 지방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되어 있어 콜레스테롤이 적다. 특히 불포화 지방산의 하나인 리놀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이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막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 동맥경화, 고혈압 등의 성인병을 예방한다. 된장의 탄수화물 중에는 항암 효과가 있는 키토올리고당 외에 대장 내의 유익균인 유산균 및 비피더스균의 성장을 촉진하는 성분도 들어있다. 그뿐만 아니라 소화를 돕는 섬유질도 이십육 퍼센트나 차지한다. 이 때문에 된장이 콩보다 훨씬 소화가 잘 된다.